아크로폴리스 티켓 오피스에 왔습니다. 여기 들어가는데 이십 유로인데 티켓 패키지라면 삼십 유로입니다. 티켓 패키지는 일곱 개 패키지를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페르시아 전쟁에 승리를 한 후에 지었는데 해발 백오십 미터고 어, 어떤 건물도 이것보다 더 이상 높게 지을 수 없다고 어, 정부가 방침을 정했다고 합니다. 파르테논 신전.
오는 게 여기?
요거 요거 그렇지. 이 신전에서 제일 유명하잖아. 기원전 사백사십칠 년에 지어졌고 전쟁과 지혜의 신 아테네 여신을 모신 유네스코 유적 일 호.
음.
아니,
유적지 앞에서
유적지 앞에서 이거 뭐? <laughs> 아니 왜 파르테논 신전 앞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구월달인데도.
감상하고 있는 이 감동이 좋잖아.
음. 음. 에렉티온 신전입니다. 아크로폴리스에서 가장 신성한 장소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고, 어, 기원전 사백이십 년에서 삼백구십삼 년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이 신전의 유명한 또 하나의 이유는 이 미터 남짓한 높이로 조각된 육 명의 소녀상을 기둥으로 한 주랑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페르시아 전쟁이 끝나고 그리스 연합군은 배신자 국가인 카리아의 모든 남자를 죽이고 여자는 노예로 만들었대. 근데 평생 신전 지붕을 떠받치라는 저주의 의미로 카리아 여인을 형상화한 기둥을 만들었대.
그런 뜻이 있어?
저게 저게. 응. 응.
저 보이지?
디오니소스 극장에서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연습하고 있는가 봐요.
쇼핑거리, 메인거리인가 봐. 사람이 엄청 많아.
뭐 명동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되지 뭐.
어. 전철 안에는 에어컨이 없어갖고 좀 더웠어.
응. 아, 근데 전철 에어컨을 왜 안 틀어주냐?
음, 왜 안 틀어주나? 내가 봐서는 에어컨이, 에어컨이 시설이 안 돼 있는 것 같아.
애초에 나올 때
그리스 정교회래. 정교회 이런.
산티그마 광장 안에 있는 정계를 배경으로 하여 그래서 아테네의 중심지 산티그마 광장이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인증샷. 아테네 고고학 박물관. 그리스가 이집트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아테네 고고학 박물관을 보고 나왔습니다. 입장료는 일 인당 십이 유로고요. 어, 오디오 가이드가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아서 내용도 잘 모르겠고 그냥 그림과 어, 고대 그리스다운 조각상만 보고 나왔습니다. 뭐 꼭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아테네 오시는 분들. 고장 동네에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수블라키 십이 유로.
고기는 치킨 뿌려 먹나 봐.
그리스의 전통 음식
레몬을
양고기 램, 이거는 십사 유로. 식사합시다.
먹어봅시다. 내가 맛을 볼게.
먹어봅시다.
양고기 먼저.
고대 아고라입니다. 어, 지금은 흔적들만 좀 남아있죠. 과거 소크라테스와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도 여기 아고라에 와서 토론을 벌였다고 합니다. 옛날에 그래서 세계속으로인가 어디에서 내가 본 것 같은데, 아고라가 옛날에 원래는 시장이었대.
음, 음, 음.
옛날에는 시장도 남자들이 다 보는 거야.
맞아, 맞아. 우리도 그래.
어, 그래서 남자들이 시장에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는 시장에서 토론이 일어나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차 마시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시장 보러 온 김에 남자들끼리 모여서 정치, 종교 뭐 그런 얘기를 어, 했다.
음, 음. 토론의 장이 하는구나. 우리나라 옛날에,
그래서 옛날에 소크라테스도 같이 토론을 했었다.
어,
헤파이토스 신전입니다. 대장장이 신이라고 하는데 규모가 크진 않지만은 신전 중에 보존 상태가 제일 좋대요.
음. 그러니까 지금 네 사각, 아니, 네 면이 다, 어, 기둥이 다 그대로 있.
음, 봐. 그것도 다 있잖아. 응. 기원전 사백육십 년이야. 그러면은 거의 이천오백 년인데, 이거 봐봐. 이천오백 년인데 기둥이 천정을 이천오백 년 동안 떠받치고 있다. 어우. 이 아테네의 옛날 돈. 이게 진짜 신기해. 도편 추방될 때 추방한 사람의 이름을 적어서 낸 기록입니다.
파괴되었던 그 록펠러가 지원해서 새로 만들어서 이 박물관도 새로 지어서 그 아고라에서 나온 유물들 여기 다 전시를
아, 로마 아고다.
앉을 수 있게끔 약간 벤치 같은 그런.
아, 벤치 같은 그런 역할이구나. 어, 로마 아고라.
오, 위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아주 더 현명하게 잘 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스식 샐러드입니다. 칠 유로. 깔라마리, 즉 오징어 요리입니다. 오징어 튀김 십삼 유로. 맥주 두 잔, 한 잔에 오 유로.
여기는 위치가 중요해. 아테네 아라고를 바로 철망을 사이에 아고라.
아르고가 아니고 아고라. 어, 아고라 옆이고 아크로폴리스 올라가고 있는 길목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많은 사람들이 아크로폴리스 관광을 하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감옥에 왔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갇히지 않았다 이런 말도 있대. 그냥 말은 소크라테스 감옥이라 하는데 이쪽 이쪽이 연결돼 있다. 여기도 토굴처럼 돼 있는데 요 옆에 또 여기 여기 감방이랑 죄수들이 이걸 팠나 봐.
음,
연결돼 있어.
음. 음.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건물은 다 없어지고 오랜 세월 속에 터만 남았습니다. 응?
너무 예뻐.
어, 아무것도 안 하네.
엄청 예쁘지.
와, 와, 화려하고 좋다.
화려하지.
그냥 <laughs> 지금까지 안 눌렀어. 어디 갔지? 식당이 줄 많이 서 있어서 아, 아, 보여줘.
아니 근데 저기 앉아있는 사람을 보여줘야지.
앉은사.
줄 서 있고.
아니 뭐 무슨 조그만 식당에 줄을 저렇게 많이 서 있어가지고 신기해서 촬영 한번 합니다.
어, 아, 줄이 좀 많이 줄었다. 한 네 명 있다. 우리 줄 서볼까? 주문했는데. 응.
주문 미스.
콤보 이런 거 나왔네. 콤보.
첫날에 아크로폴리스로 오고 마지막 날 다시 아크로폴리스를 찾아왔습니다. 어, 사박 오일간의 아테네 일정을 이것으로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내일은 비행기를 타고 로데스 섬으로 갑니다. 어, 매나 그리스령인데 튀르키예하고 아주 가까이 붙어있는 로데스 섬으로 갔다가 그 섬에서 튀르키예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이로써 아테네 일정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view를 보고 너무 멋있다. 아크로폴리스.
<laughs> 저희들 숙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예약을 했고요. 일 박에 구만입니다. 어, 위치는 빅토리아 역에서 백 미터, 뭐 걸으면 한 이, 삼 분. 어, 위치는 좋습니다. 음, 음, 우리 베란다.
어서 와.